안녕하세요. 가평군 파크골프협회 강사 장기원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에, 조종구장 어, 네 번째 라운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홀이 여기가 이제 teeing ground이고요. Teeing ground 또는 티 박스라고 얘기를 해요. 이 티 첫 번째 샷을 할 때는 반드시 티 위에 공을 놓고 쳐야 돼요. 티를 놓지 않고 그냥 치게 되면 이벌타가 들어갑니다. 근데 이제 에, 티에다가 반드시 공을 놓고 치시는데, 이 홀이 직선으로 홀컵이 있는 게 아니라 몇 메타까지는 직선인데 휘어가지고 구부러져 있죠. 깃대가. 이거를 dogleg 홀이라고 해요. Dogleg. 예. 영어로 개가 dog이잖아요. 레그가 다리. 이 개다리 같이 휘어 있다고 해서 이름을 dogleg라고 붙여요. 그래서 에, 여기서 이제 샷을 준비를 할 때 염두에 둬야 될 것이 구부러진 부분까지 가져야 돼, 공이 첫 번째 한 개. 그래야 다음 샷을 할 때 깃발을 바로 공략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만약에 살살 쳐서 구부러진 부분까지 못 나가면 한 번을 더 쳐서 가야 되니까 그만큼 손해를 보니까
백을 이렇게 그
백을 할 때는 어깨를 들어야 돼요. 어깨. 어깨를 틀어야 돼요.
응.
어깨를 안 틀고 팔만 하면
아이고, 아이고.
아.
이제 지금 치신 걸 보면 어떻게 치셨냐면
이 손이 이렇게 왔나 봐.
이렇게 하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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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음,
그러니까 공이 이렇게 되니까 공이 이쪽으로 갔을 뿐이 없죠.
따라와 버렸지.
음,
그러질 말고 이렇게 어깨까지 함께, 어깨가 정면으로 봤던 것이 이렇게 나가지고 이렇게 밀어주고 똑바로 똑바로 밀어줘요.
똑바로. 음.
붙여주는 거야겠네.
선생님들 앞에서 제가 될라나 모르겠어.
<laughs> 잘하셔요.
아니, 선생님들 앞에서 약하거든. 요래가지고,
이제 너무 가까이 놓으시면 이제 회장님은 키가 크신데 가까이 놓으니까 이렇게 뿐이 안 돼요.
예, 예. 음, 요거를,
멀리 놔줘야, 그렇죠. 공을 이 앞쪽으로 이렇게 놔줘야 자연스럽게 이렇게 구부린 상태에서 앞쪽으로, 헤드가 앞쪽으로 와서 여기서 이렇게 해주면 부드럽게 공을 맞출 수가 있어요.
어.
근데 이렇게 했으면 굉장히 어색하죠. 이게. 그렇죠.
나이스.
잘하셨어요.
하세요.
네.
좋습니다.
다 하셨어요. 아이고.
조금 더 앞으로 오세요. 이제 공이 만약에 이쪽으로 잘못 맞으면 공이 엉뚱 이 옆으로 갈 수 있으니까 위험해요.
네.
네.
와, 아우, 오비. <laughs> 밥 두 숟가락 덜 잡숫고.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무조건 공이 멀리 가면 잘 친다가 아니에요.
네.
멀리 가면 저 망에 가서 척 붙어버리면 그 다음 샷을 못 하게 돼요.
음.
그럼 이벌타를 먹게 돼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저 펜스까지 가지 않게끔 속도를 조절해 주는 게 중요하죠.
네.
네, 좋습니다.
잘 갔습니다. 이게 또 오비. 밥 한 숟가락 덜 먹기. <laughs>
한 숟가락 반?
저쪽에 가서 깃발만 보이게. 아, 좋아요.
와, 제일 잘 간 거 아니에요?
아주 나이스입니다.
아이고, 그것도 나가시오.
아이, 그것도 오비다.
거기도 오비야.
오, 오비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예, 했습니다.
그러면 자, 이제 다음.
음.
저는 너무 힘들고
예, 이제 티샷 이후에부터는
이거 처음에는 아우 힘들어요.
깃대와 먼 쪽 공 소유자부터 치시는 거예요.
그럼 제가 제일 먼 거는 게, 아, 여기 있어?
안에 있어요. 이걸 꺼내야 돼요.
여기 앞에 있네? 손으로 꺼내야지 안 돼. 이렇게 손으로 들어가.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오비가 났다고 그러거든요. 오비가 났을 때는 이제 여기가 들어갔죠.
네.
깃대를 바라보고 이렇게 서요.
네.
그래서 이제 양팔을 벌리는 거예요. 이렇게.
음.
깃대를 바라보고 양팔을 벌리면 이 방향이 다음 공을 놔야 될 방향이에요. 여기서 하나, 둘, 여기까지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공이 놓여질 수 있는 거리 위치예요.
네.
여기서 내가 치기 좋은 곳.
음.
그럼 여기서는
최대한 이쪽으로.
최대한 바깥쪽으로 나와주는 것이 유리하죠.
그러네, 그러네.
그럴 땐 하나, 둘, 한 마지막 요 부분에다가 살며시 놓고 다음 샷을 하면 돼요.
어,
이제 최대한 저기 저 빨간 바지 입으신 분 방향으로 공을 쳐줘야죠. 여기서부터는 오비가 적용됩니다. 근데 요 라인 전에는 일로 와 있어도 오비가 아니에요. 근데 이제 이게 이제 공이 이렇게 있으면
음, 음.
그래서 그러면 여기는 상관 칠 수 있겠네.
여기서는 이걸 치게 되면 헤드가 이 망을 치기 때문에 헤드가 망가질 수도 있고 이 샷이 어려우니까 이럴 때는
음, 칠 수 있는. 그 아까 자처럼 저렇게 속으로 들어가서.
이 앞면으로만 치는 게 아니라 이 뒤로도 칠 수가 있어요.
아, 이쪽으로.
네.
꼭, 꼭 이렇게 보내오는데?
이게 이거와 가까이 붙어 있으니까 최대한 양을 줘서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치게.
음.
이제 경기할 때,
자, 이제 여기서 치시고 이제 조금, 조금 비켜주세요.
경기할 때 거기다가
거기 앞에. 좋습니다.
아우, 들어간다.
아, 아!
아, 아까워. 아, 꼬불꼬불 봐.
조금 세서
아이고.
자, 이제
예, 아까워.
덜 세서 못 들어갔어.
여기서 이제 오비가 났죠.
맞고 나갔어.
이 공은.
예.
이 오비가 난 공은 이제 원칙이 어떠냐 하면 어디로 해서 나왔느냐.
음.
이렇게 나왔으면 이 자리가 되는 거고, 여기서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굴러갔다 그러면 여기 이 지점에서, 예, 나간 지점,
떨어진대. 나간 지점.
음,
나간 지점에서 깃대를 바라봅니다.
음.
그리고 양팔을 벌려요.
음.
그럼 이 방향이 다음 샷을 할 수 있는 공의 위치를 가르쳐주는 방향이에요. 이 방향이 아니라 이제 이게 여기로 나갔다고 가정을 해요. 그러면 요 자리에서 깃대를 바라보고 이렇게 쓰면 이 방향은 여긴 칠 수가 없는 데죠.
음.
방향, 이 방향뿐이 없어요. 그럼 이 방향에서 하나,
음.
둘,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내가 공을 놓을 수 있는 자리예요.
음. 음.
이 중에서 어디다 놓는 것이 내가 샷을 하기 가장 좋은지
음,
음.
판단을 해가지고 요 공은 최대한 멀리 갈 수 있는 게 요 자리예요. 근데 여기서 이쪽으로 갖다 놓고 친다. 이벌타가 돼요. 왜냐? 여기서 여기는 홀컵과 가깝지 않은 곳이고 여기는 홀컵과 가까운 곳이 돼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벌타가 돼요. 그래서 깃발을 보고 이 팔을 벌린 이 방향이다.
규칙도 잘 알아야 돼.
이렇게. 그래서 최대한 유리하다면 이 정도가 가장 유리하겠죠.
네.
하나하고 둘하고 여기까지지만 이 사이에서 내가 치기 좋은 곳에다 놓는다.
안쪽으로 상관없네. 그 사이 틈에서 사거리라 그러는다.
근데 이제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나갔어요. 근데 오비라고. 오비 판정은 누가 하느냐? 경기자 본인이 합니다. 본인이 하고, 만약에
음,
저거
공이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떨어진 위치는 오비죠. 나갔으니까.
네.
그러나 위에서 이렇게 보면 공이 둥그르니까 둥근 면이 줄에 라인에 이렇게 닿아요.
아, 걸려, 걸려. 아, 보는 각도에 따라 가지고. 음,
음.
이때는 오비가 아닙니다.
어머.
아,
위에서 수직 상방에서 내려다 봤을 때 공이 걸리면 오비가 아니에요.
공정성이 있네.
아, 저 선이
그죠?
네.
걸리면은.
음.
근데 이것은 누가 판정하느냐?
음.
경기자 본인이 판단을 해요.
네.
음.
그러면 본인이 판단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동반자가, 자, 내가 판단하는데 오비가 아니다.
음.
그럼 동반자가 확인을 해요.
네.
동반자가 와서 보니까 아, 오비가 아니로다.
음. 그럼 오케이 신호를 보내 받아야지 그렇게 되나?
근데 아니요. 동반자가 와서 확인을 하죠.
확인하면 되나 보네.
네. 근데 나를 포함한 이제 네 명이 한 조가 되니까 네 명 중에 한 사람이라도 아, 그거 오비야요. 그러면 그게 오비가 되는 거예요.
아,
음.
동반자가 다 오비가 아니라고 그래야 오비가 아닌 거예요.
음. 음.
근데 이제 동반자한테 확인을 안 받고 내가 아, 이거 오비가 아니네 그러고 여기서 그냥 쳤어요. 그러면 그때는 사 벌타를 먹어요.
음.
왜 사 벌타냐? 오비인데 오비가 아니라고 해서 이 벌타를 먹었죠.
음.
그러면 오비가 난 공은 처치를 이 방향으로 놔놓고서 쳐야만 되는데 그 자리에서 쳤기 때문에 또 이 벌타가 돼요.
음. 음.
그래서 사 벌타를 먹는 거거든요. 이제 그거를 파크골프 용어로 오소 플레이라고 그래요. 오소 플레이.
보수.
예, 장소를 잘못 선택해서 플레이를 했다. 그래서 오소 플레이라고 해가지고 이 벌타.
음. 음.
또 오비인데 확인을 안 하고 자기 마음대로 쳤기 때문에 이 벌타에서 사 벌타예요. 자, 이제 오비 처치하는 방향 아셨죠?
네.
그리고 어떤 사람들 네.
아까 보충해서 여기
해서 약간 저 아래쪽을 향해서 치시면 돼요.
여기는 똑바로 놓나요? 이 채를?
그렇죠.
그렇죠. 이제 이 거리가 여기 한 이십오 미터 정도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퍼팅 자세로 해도 돼요. 여기는 거리가.
음.
그러나 여기 거리가 조금 멀다 그러면 그때는 샷 자세로 약간 이제 구부린 상태에서.
아.
아, 이상으로 조종클럽 회원님들과 함께 네 번째 라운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